제가 사용하고 있는 물감 팔레트, 음, 크기는 밑에 종이에다가 아스테질 입혀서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한 것이고, 이 물감 팔레트는 제가 뭐 간단하게 그림 그리기 위해서 고안해 놓은 거죠. 물을 뿌리고 간단하게 닦아주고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죠. 색상 사용하는 것들은 몇 가지 사용 안 하죠. 노란 칼라, 주홍, 붉은색, 그 다음 진한 청색, 그리고 화이트 정도, 이 정도 물감만 배치해 놓고 그리고 있죠. 물감, 음, 붓을 간단하게 물을 적시기 위한 조그만한 소도구 물통, 그 다음 크게 씻기 위한 큰 물통 있죠. 그리고 붓은 제가 몇 가지 사용하지 않죠. 이런 붓이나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붓들 종류, 이것만 가지고 어, 수채화를 그리기도 충분한 것 같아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상상으로 뭐든지 그려보자. 상상으로 펼치는 그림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라고 그래요. 음, 상상. 어릴 때 많은 상상을 했죠. 그 중에 가장 좋은 상상은 없는 거를 한번 상상해 보는 거고, 내가 하지 못하는 걸 한번 상상해 보는 거고, 거기서 내가 그림으로 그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 요즘 보니까 풍경보다도 상상할 수 있는 아름다운 꽃들. 자, 꽃이라면 현장에 있는 그대로를 표현해 놓는 것은 상당히 어렵죠. 그런데 내가 조금 흐트러지더라도 좀 잘못 그린 꽃이라도 나의 꽃을 만든다면 그거는 아, 멋있지 않을까요? 오늘 이 시간에는 이 그림입니다. 이 그림을 어, 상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리는 방법을 선사할 거예요. 여기서 나오는 구도의 방법은 여기서 이까지를 삼 등분을 했죠. 그리고 위에서 여기까지도 삼 등분을 해서 이렇게 삼분할점을 해서 그림을 그리기 구도를 잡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작은 것도 그렇고 큰 것도 그렇고, 예전에 제가 그렸던 유튜브에 나왔던 노란 장미죠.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삼분의 일 지점에 위치하고 있고, 여기도 삼분의 일 지점에 뭔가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죠. 그림 그리는 것 같아요. 가장 안정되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의 구도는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아요. 풍경에서도 마찬가지 전체 화면에 전체 화면에 항상 삼 등분 하라. 하나, 둘, 하나, 둘, 세 개의 위치에 있고, 위에서도 하나, 둘, 세 개의 위치에 있는 이 지점에 가장 주제를 두시면은 아주 편안하게 그림을 보는 사람들이 편안하게 내 그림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불안한 그림보다는 가장 안정되고 편안한 그림들이 그 보는 관객들에게, 관람자들에게 편안한 휴식을 줄 수 있죠. 그림은 음, 사진하고 틀려서 뭔가 보면 편안한 느낌이 드는 게 좋은 그림 같아요. 잘 그린 그림보다도 편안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것. 그거는 나의 욕심을 배웠을 때 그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내가 마음대로 느낄 수 있는 상상의 꽃을 욕심을 버리고 한번 시작해 볼까요?